뭐라 그래, 맨 처음에 윤석열 인수위 들어가자마자 내가 한 말이 있잖아. 히틀러 바이러스라고. 그 히틀러 바이러스가 변이가 되고 변이가 돼가지고 윤석열 바이러스가 이제는 날리면 바이러스로 해가지고 날리면이라는 것으로 사람들을 정신병자 만들고 귀가 다 잘못된 사람들로 만들어 놓더니 그게 사실이 아니래도 이 정권에 발붙여서 살려면 니네들은 그걸 그렇다고 인정하고 가야 돼. 어떤 말이 내 입에서 나왔어도 거기에 대해서는 반박하면 안 돼를 정해놓은 거잖아. 그걸 기준으로 삼아가지고 거기서부터 다시 시작한 정권이거든. 그러니까 뭐야, 허상이잖아. 그런데 그거를 그냥 믿고 가야 하려면 뭐가 필요해? 뭔가 환상적인 어떤 약에 취하든지 뭐 아니면 안 되거든. 권력이라는 환상에 빠져가지고 아, 여기서 뭐 그래도 내가 좀 뭐 해먹을 거 있을 것 같아. 이렇게 해서 말려드는데 거기에 바이러스가 큰 일을 했다. 때마침 팬데믹이 있었고 그것과 동시에 사람들의 그 정신구조가 마구잡이로 한쪽으로 치우칠 수 있는 그런 바탕이 마련돼 있었던 거야, 그 순간. 거기에 이제는 그 바이러스라는 말이 참 무서운데 무슨 바이러스냐? 전쟁 바이러스가 들어왔다고. 전쟁. 전 세계가 전쟁에 빠져들고 있잖아. 결국은 몸체가 히틀러 바이러스라서 그런 거야. 히틀러 바이러스는 전쟁 바이러스의 몸체야, 모체야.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 이렇게 몸살을 앓고 있는 거야. 전쟁 나기 일보 직전에 몸살을 앓는 거라고. 겁나는 거지. 내가 이런 이론을 끌고 가면 얼토당토할 것 같지? 근데 나도 그런 말 하기가 싫지만 그렇게 경고를 안 해주면 나중에 뒤통수 맞는 거라 그러잖아. 저들은 뭔 짓을 할지 모르는 집단이라는 거를 철저히 지금 감시하고, 그래서 아이, 그렇게 미친 짓을 할 리야. 이러면 안 된다는 거야. 저들은 미쳤다니까. 미친 집단이라니까. 근데 뭘 미친 짓을 안 해. 완전히 전쟁 처음부터 선제 타격하면서 들어온 정권이잖아. 왜 그걸 몰라? 처음부터 선전포고를 하고 들어왔다니까, 북한에다가. 그것이 이 정부의 기조야. 그거 안 깔면 자기네들의 당위성이 없거든. 지금 똑같잖아. 악이 없으면 정부가 존재할 가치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마약을 잡는다 그러고 그러면서도 그냥 살려두고 범죄 집단을 잡는다 그러면서도 최고의 조직 범죄단은 살려놓는 거잖아. 그리고 최고의 부동산 카르텔이라든지 토건 카르텔이라든지 검찰 카르텔 이런 거는 다 그대로 놔두는 이유가 결국은 정부는 그런 것과 밸런스를 맞춰서 살아가야 되는 것이라서 그냥 놔뒀던 건데 이제는 밸런스를 맞추려고 놔둔 것이 한쪽으로 확 다 쏠려버린 거지. 다 먹어버린 거지. 그걸 다 갖고 노는 거잖아. 자기네들이 부정부패로 부동산을 갖고 놀고 자기네들이 검찰을 갖고 놀고 자기네들이 토건을 갖고 놀고 무기를 팔아먹고 안 하는 게 없잖아. 견제는커녕 견제를 할 수 있는 모든 집단을 다 지금 포섭을 해가지고 갖고 놀려고 하지만 그래도 그 사이사이에 억울해서 못 견디는 사람들이 들고 일어난다. 그들이 다 보살피면서 갈 수 있는 절대 전능이 있는 그런 집단이 아니라는 거를 우리가 이미 봤잖아. 허술하지? 그래서 우리한테는 희망이 있다.